52년 이제 6월부터 수용소가 용초도에 이제 만들어지기 시작하는데, 그래서 1952년 여기 이제 자연석에다가 새롭게 이제 뭐 돌을 만든 거는 아니고, 기본적으로 이제 기존에 있는 이 바위에다가 establish, 그러니까 영어로는 이제 신설, 뭐 건설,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제 되겠죠. 그래서 establish in 1952년이라고 영어로 쓰고 이제 아라비아 숫자를 쓰고 밑에다가 신설 이렇게 해가지고 또 1952년이라고 이제 써놨죠. 그래서 전국의 포로수용소 터 중에서 머릿돌이 남아 있는 곳은 여기가 유일합니다. 그래서 실제 포로수용소가 1952년에 건설되기 시작했다라는 거고요. 그래서 처음에는 6월 달부터는 마을에 이제 불도저를 밀고 여기다가 이제 그 포로들을 데리고 와서 처음에는 천막을 쳤어요. 천막을 쳤고 8월부터 해서 9월 사이에 이제 다시 돌과 시멘트를 이용해서 건물을 다시 수용동을 다시 짓게 됩니다. 그래서 요 아래가 지금 현재 1구역이 되겠죠. 저 위쪽에 이제 그 태양광 쪽 그 지붕 있는 쪽을 비롯해서 요 주변 일대가 전부 다 사령부 건물 쪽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요 아래부터 해서는 포로들이 생활했던 수용동 건물도 있었던 곳이었어요.